자, 우리 매운 핫도그 4단계 형.
네, 준비는 돼 있어요.
줘요.
아, 근데 진짜 매운데.
자, 우리 한 말씀 하셨습니다. 아, 진짜 매운데라고. 와, 이거. 자, 여러분 거짓말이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알았어요. 자, 여러분.
나는 괜찮아요.
괜찮아?
<laughs>
응? 응?
뒤에 봐.
와, 완전. 아, 누나 진짜
응? 난 이게 되게 맛있어.
아, 진짜 너무 매워서 고통스러워하는 내 모습 셀카. 하나, 둘, 셋. 유라의 도전!
4단계.
4단계?
4단계.
먹어볼까?
잘 먹네.
아, 잠깐, 나 혀 마비됐나? 잠시만요.
뭐야, 장금이야?
유라야, 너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잘 먹네.
아무렇지도 않아?
괜찮아.
와!
아, 진짜 괜찮아.
아, 유라 마비됐나 봐.
야, 진짜 괜찮아?
응.
누나야, <laughs> 제작진 한번 먹여보자.
진짜 매워할걸요?
우리 제작진 중에 난 좀 매운 거 잘 먹는다. 우리 유진 작가? 오케이, 당첨. 와, 이거. 자, 여러분 거짓말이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너?
뜨거울 때 먹으면 더 매울걸요?
왜? 쓰던 거 맞았어! <laughs>
아, 이거 우리 너무 무슨 악마도 아니고 뭐 하는 거야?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그래, 힘들어. 유진 작가 못 먹어.
나랑 옛날부터 친한 작가라서, 왜냐면 모르는 작가 줬으면 나 딱이 날릴까 봐.
미치겠다.
5단계 한번 먹어볼래?
아, 잠깐만요.
아니, 진짜 아무렇지도 않은데?
아, 진짜 괜찮아.
그러면 여기 한 조각에 그러니까 5단계 소스 뿌려달랄게.
괜찮겠지? 어? 괜찮겠지?
자, 여기 5단계 소스 여기다 뿌렸거든?
야, 색깔 봐! 와.
봐봐, 봐봐.
이거 누나 거의 쌈장 수준이야.
잠깐만요.
어머, 어머, 어머.
제가 안 맵다 그래서 더 맵게 했어요?
아, 똑같아요.
아니면 똑같아요? 아, 엄청 많이 뿌려주셨는데.
아, 양념 네가 좀 건져, 유라야.
잠깐만, 한번 해볼까요?
참, 소스만.
오, 얘 이상한데? 안 매워?
잠시만. 30초 되니까 또 와. 또 와. 와.
운다, 운다, 운다.
왔어, 왔어.
운다.
우는 연기. 아, 매워. 잠깐만. 와, 와, 와. 왔어, 왔어. 잠깐만. 갑자기 왔어.
엄청난가 보다.
갑자기 온다, 이거.
유라 봤어? 유라 봤어? 사장. <laughs>
흐뭇해하는 솔빈이 형의 모습. 왜냐 아까 3단계보다 안 매운데 할 때 진짜 영어처럼 응? 이랬거든, 사장님이요.
그러니까 아까 표정 되게 놀라시더라고. 날 보는 것 같네.
아! 아, 매워, 매워. 이거 엄청 매워.
어떡해. 어떡해.
야, 우는 게 더 낫다, 넌. 나 이 맛에 먹어. <laughs>
잠깐만, 매워.
아니, 여기 리액션 봐. 얘가 할 때, 유라가 힘들어 할 때 너무 좋아서.
우리 애들이랑 이렇게 먹거든, 항상.
4단계는 괜찮았거든.
아니, 진짜.
5단계 맵다. 5단계 맵다.
여기 진짜 매운.
와, 5단계는 진짜 매워요.
아, 그렇게 매워?
4단계보다 훨씬 매워요.
궁금한데? 뭐야?
아파? 먹는데도 아파?
야, 그러게 왜 5단계를 먹었어?
어떡해.
오빠처럼 맛있는 밥만 먹지, 그냥 편하게.
나도 밥 먹어야겠다. 방송 도중. 잡기 전에 바람 좀 쐬고 와야겠다.
야, 너 방송 중에 버르장머리 없이 어디 가?
아, 잠깐. 아, 바람 좀 쐬자.
오빠 나 그렇게 가르쳤어?
아, 더워. 완전 더워. 비 좀 맞자. 오! 아, 시원해. 아, 세상. 아.